발령받자마자 방학? 유후, 오예, 오로로로로로로로로. 뭐라고? 방학이 좋은 게 아니라고? 방준비 근로자 급여는 따로 계산해야 된다고. 일할? 그건 또 뭔데?
제가 알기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할 계산이란 실제로 근무한 날과 그에 따른 유급일수를 산정하여 실제 근무한 일수만큼 임금을 계산하는 것입니다. 방학엔 기본급, 직무 관련 수당, 정액급식비를 일할 계산해야 합니다. 방학이 시작되는 달은 일 일부터 방학시까지, 개학하는 달은 소속 부서에서 미리 정한 방학 중 근무일부터 말일까지의 유급일수를 산정하여 급여를 계산합니다. 방학이 시작되는 달은 방학식이 금요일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유급일수가 달라져요. 만약 칠월 십구일 금요일이 방학식이고 그 주 소정근로일을 개근했다면 그 주의 주휴일은 유급일로 인정해줍니다. 이 경우 칠월의 주휴일은 칠, 십사, 이십일 일, 근무일은 노란색 부분이 됩니다. 산출식은 다음과 같아요. 그런데 방학식이 금요일이 아니라 칠월 십팔일 목요일이라면 그 주 소정근로일을 개근했더라도 칠월 이십일일 주휴일은 유급일로 인정하지 않아요. 이처럼 방학식을 무슨 요일에 하는지에 따라서 유급일수가 달라지고 급여 역시 달라진다는 점 명심하세요. 슬교행 덕분에 방학하는 달 급여는 무사히 계산했는데 개학하는 달 급여는 어떡하냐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방학하는 달 급여는 방학식을 어느 요일에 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고 했죠? 개학하는 달 급여는 해당 직종의 소속 부서에서 미리 정한 방학 중 출근일과 개학식이 연속되는지 여부에 따라 달라져요. 방학 중 출근일과 개학식이 연속되는 경우를 먼저 볼게요. 그림에서처럼 방학 중 출근일과 개학식 사이에 비는 날이 없이 연속된다면 그 사이의 주휴일도 유급이 되고 개학월 급여는 다음과 같이 산정됩니다. 그렇지만 방학 중 출근일과 개학식이 연속되지 않는 경우도 있겠죠? 이런 경우에는 팔월 십팔일이 유급 주휴로 인정되지 않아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그런데 방학 기간의 달력을 잘 보시면 평일인데 빨간 날이 있어요. 바로 공휴일인데요. 우리가 학기 중 공휴일에 출근을 안 하면 급여를 깎나요? 아니죠. 그럼 방학 중이라도 빨간 숫자 개수만큼 급여를 더 주면 될까요? 아닙니다. 방중비 근무자는 해당 직종의 소속 부서에서 미리 정한 출근일이 아니라면 방학 기간 동안은 근로 제공의 의무가 없으므로 공휴일도 그냥 근로 제공의 의무가 없는 날일 뿐이에요. 따라서 방학 중에 공휴일이 아무리 많아도 전부 무급이죠.
그런데 그 공휴일이 광복절이라면? 그 광복절이 방학 중 출근일과 개학식 사이에 비는 날 없이 연속된다면 그 광복절만은 유급으로 인정됩니다. 그림과 같이 개학식과 방학 중 출근일, 광복절이 연속되는 경우에만 광복절을 유급으로 인정해줍니다. 보통 설 연휴도 방학기간이지만 방학 중 출근일, 개학식과 관계없이 항상 무급이에요. 오직 광복절만 경우에 따라 유급으로 인정된다는 점 기억하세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다면 경기도교육청 교육공무직원 급여 업무 매뉴얼을 참고하세요.
아, 이제 감 잡은 것 같아요. 오늘부터는 방학이 두렵지 않답니다.